자, 릴링 하나.
이거 아니야? 와, 뭐야. 야, 요쪽 되는데. 요쪽 된다.
와, 와, 월지를 또 보고 들어가더라. 아, 오케이. 아, 기름고기다, 기름고기. 와, 아, 팔이야.
야, 딱 저희 아들내미 철 감성돔 이렇게 보이시죠?
와,
와, 예, 한 55는 돼 보입니다. 정확한 건 나중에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팔이야. 어.
예. 오늘 그리고 전갱이 작은 거 마지막에 한 마리 잡은 거, 이 전갱이 해도 이 상당히 회가 맛이 있습니다, 이게. 그래, 요것도 같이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. 야, 딱 이렇게 보십시오. 이렇게 하나, 두 개, 예. 한 마리 이렇게 두 살에 만들었습니다. 자, 재보겠습니다. 예, 53. 꼬리까지, 꼬리 딱 끝까지 53cm 나옵니다. 야, 오늘 아들내미 생애 첫 오자. 야, 그것도 낚시 입문한 지 얼마 되질 않은데, 예, 얼마 전에 알리에서 1.5대 낚싯대를 한 대 사가지고, 야, 이거 뭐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사면서 그래가지고 그대 가지고 오늘 데리고 갔습니다. 그런데 뭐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, 야, 오자로서 오늘 그 낚싯대 개시했습니다. 야, 딱 정말 감성도 좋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이제 이걸 회를 떠서, 예, 또 식구들과 한번 먹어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 감성돔이 뭐 얼마나 큰지, 도마에 꼬리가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거 이제 비늘까지 오늘은 쳤습니다. 이 회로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이게 오면서 제가 피를 안 빼고 와가지고 안 남긴다. 피를 안 빼고 와서 이게 일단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핏기가 있을런지. 일단 여기 와서 대충 뺀다고 뺐는데, 예, 한번 떠보겠습니다. 예, 야, 이 물 없이 왔는데 지금 1시간 반을 이렇게 왔는데도 아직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이 불덕불덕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떠보겠습니다. 아, 비늘 쳤는데도 비늘이.
아, 다 좋다. 이 뭐 살은 회로 떠먹고 빼는 지리 한번 해먹어 보겠습니다. 아, 다 칼이 막. 자, 일단 빼는 요 지리, 예, 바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 칼이 안 들었으니 안 쪼개질 것 같은데.
이건 요거. 자, 이제 뱃살. 야, 정말 맛이 있겠습니다. 이 감성돔이 오늘 보니까 이 칼이 지금 안 들어가지고 제가 했다는 칼로 가져와야 되는데 집에 안 들리고 와놔 나니까. 아니, 옆. 자, 아이고, 뭐 한쪽만 해도 막 묵직합니다. 자, 이제 한번 썰어 담아 보겠습니다. 야, 기름기 보십시오. 뭐 반질반질합니다. 한번 보십시오. 고기가 막 윤기가 쫙 납니다. 자, 이렇게 반마리 가지고 뭐 이렇게 큰 접시에 한 접시 했습니다. 또 이 나머지 반마리 가지고 또 한 접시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야, 오늘 정말 회가 맛이 있겠습니다. 물론 내가 잡지 못했지만도 아들내미 잡았지만도 정말 이 막 기름기가 잘잘한 게 정말. 야, 오늘 만도로 들어가려 했는데 물론 뭐 하여튼 이거 잡으려고 그랬는지 만도에는 오늘 뭐 기상이 좀 안 좋아질 거라고 아예 선장님이 올 뭐 출항을 포기했답니다. 그래서 만도를 안 가고, 예. 그럼 또 날물 물대보로 갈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 생각하다가, 예, 가천 쪽으로 갔는데 향촌 쪽으로 내려가려 했는데 차가 정말 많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돌아서 요 가천 쪽으로 오는데 보니까 대지 막산 밑에 차가 그래도 그나마 몇 대가 안 보였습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내려갔었는데, 야, 역시 뭐 내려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고기 나오는 포인트에는 예, 다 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에 했던데 저번에도 자리가 없어서 옆에서 했었는데 오늘도 뭐 자리가 그쪽에 자리가 또 있어서 해필 그래서 그 자리에 딱 저번 영상 제가 찍은 그 자리에 들어가서 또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날물 물이 상당히 좀 세게 갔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고기 안 된다고 낚싯대를 접고 낚시를 안 하고 있었는데 제 아들내미가 계속 쭉 흘리는 중에 막 햇빛 역광이 돼가지고 찌는 안 보이고 그 낚시 원줄을 갖다 쭉 꺾고 들어가는 입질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잡아 올린 게 이게 아마 바닷가에서 됐으면은 아마 더 컸을 겁니다. 아마 한 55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, 예, 그리 생각해 봅니다.
오늘 그리고 전갱이 작은 거 마지막에 한 마리 잡은 거, 이 전갱이 해도 이 상당히 회가 맛이 있습니다 이게. 그래 요것도 같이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. 야따 이렇게 보십시오. 이렇게 하나, 두 개, 예. 한 마리 이렇게 두 살에 만들었습니다. 자, 이 보십시오. 아따 좋다. 또 지금 지리는 이렇게 예, 끓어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푹 끓어놔야만, 이게 부옇게 우러나야만 지리는 맛이 있습니다. 이제 마늘하고 예, 무 좀 넣고 그렇게 해서 한 맛있게 요거는 끓여 보겠습니다.
왜 자꾸 때려? 때렸잖아. 왜 때리냐고 니.
자, 이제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. 예. 아, 시골집에 와나네 뭐 멋이 없습니다. 뭐 와사비도 없고 그냥 김에 요 초장은 있어서 다행히 초장하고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있다 이거.
요 뱃살
요 계좌 그거 조금만 열어.
였습니다.
됐어요.
아, 이 마늘하고도 있는데 그거를 지금 안 깔았습니다. 그냥 이거 이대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싹싹한 게 죽입니다.
진짜 확실히 많이 나온다.
살이 기름기가 잔잔한 게 엄청 꼬시네.
따봉하면 날려줘라.
좋다.
뭐?
와, 따.
너무 알겠네.
향후보다 더 고소합니다, 이거. 배살이.
이런 거나.
살이 땡글땡글하게 이거 그렇네. 야, 이 마늘하고 이래하고 싹 소주 한잔 하면은 막 죽이는데 지금 뭐 없어서 일단 대충 이렇게 먹겠습니다. 오늘 점심도 저희 안 먹었습니다. 그래서 더 꿀맛입니다. 더 꿀맛. 예, 오늘 또 먹는 영상도 예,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